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금호타이어 마제스티 나인 이사오 사오 십팔 한대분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음, 요 정도, 요 정도 남았고요. 어, 또 살아 움직이네요. 막. 어, 이렇게 요 정도 화로에 같이 살아 움직이는 이사오 사오 십팔입니다. 막 움직이죠. 어, 펄떡펄떡 뛰지는 않지만 어디로 가려는지 자꾸 굴러가고 있습니다. 어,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벤츠 그 E클래스에 껴서 나왔었던 모델인데요. 어, 보자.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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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사오 사오 십팔, 그 다음에 십구 년 오십이 번째 주 모델입니다. 마제스티 나인 이사오 사오 십구고요. 한대분에서 나온 거라서 뭐 연식도 다 상이하고 다 같습니다. 십구 년 오십이 번째 주 걸로 다 맞춰진 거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솔직히 말해가지고 얘 두 개는 트레드가 괜찮은데 얘 두 개, 두 개는 좀 약간 좀 별로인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약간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개당 오만 원, 한 대분에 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뭐 차량을 판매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급하게 뭐 타이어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네 개가 딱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 대분에 이십만 원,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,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. 음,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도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